이멀전씨 춤 춰줄 수 있나요?
아, 이게 그 기억들
이게 뭐죠?
와, 나 까먹었어.
안 나세요?
아니?
기억들 안 나시죠? 네. 요게 이렇게 해가지고
아, 네.
이머전시라는 저희 곡이 있는데 여기에 안무를 살짝 저희가 더해서 콘서트에서
Yes.
콘서트
그러면 사실 이
했었던.
때.
안무는 원필 씨 버전으로도 좀 보고 싶은데 괜찮나요?
그죠. 와. 나 이거밖에 기억 안 나는데.
그거
이것만 하면 돼.
Music drop.
프리스타일, 프리스타일.
또인가?
그냥 그것만 계속 해줘요.
오, 야.
아, 이거.
아,
저희는 근데 좀 도훈 씨도 보고 싶어요.
동훈 씨 것도, 네.
아, 그럼요.
와, 나 이거 기억이 안 나.
봐야죠. 아, 이것만 하면 돼요, 지금.
리더 형, let's
리더분께서.
따라갈 수 있을까요?
go.
이건 그냥 주구장창 하세요, 이거는.
원필 씨의 그 동작을.
아, 진짜.
아, 나 어떡해.
와.
와, 형 멋지다.